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성의 주식학교입니다. 오늘은 주식 이야기 말고 쉽게 이해하는 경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강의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앞으로 한국에 대한 경제 전망에 대해서 예측을 할 때 조금 쉽게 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게, 이제 우리가 투자의 대가라고 얘기하는 워렌 버핏과 그 워렌 버핏의 오른팔이라고 불리는 찰스 멍거 할아버지, 다들 아시죠? 버크셔 해서웨이의 부회장이라고 불리는 이 찰스 멍거 할아버지가 부동산에 위기가 올 것이다. 근데 임대주택이나 이제 주거용 부동산이 아니라 사무실 부동산에 대한 침체가 크게 오기 시작을 할 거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간단하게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공급량보다 수요가 증가를 해야지만 가격이 상승을 한다라는 시장 경제에 대한 법칙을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은 가격이라는 게 이렇게 쭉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제 여기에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는 그런 그래프가 만들어져야 되고, 여기에는 이제 가격이라는 그래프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 수요가 증가할수록 가격이 올라가는 시장 경제 법칙이 우리는 잘 이해를 하고 계실 겁니다. 특히나 여기에 공급이 더 부족하게 된다 라고 하면은 그 가격에 대한 상승이 더 가팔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는 건데, 모든 시장 경제는 여기에 대한 이유로 움직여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생각하면은 사과가 한 개가 있을 때랑 사과가 세 개가 있을 때, 이때를 비교를 했을 때 내가 살라고 하면은 하나밖에 없으면 비싼 돈을 주고서라도 사고 싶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세 개가 있으면은 나는 굳이 하나만 사지 이 두 개를 굳이 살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을 굳이 비싸게 살 필요가 없는 상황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지금 부동산도 마찬가지인 상황인 건데, 일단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도 사무실에 대한 가격이 굉장히 건물에 대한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4년 만에 4천억 가량 되는 22층 빌딩짜리가 4년 만에 800억으로 가격이 내려오면서 80%가량 가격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런 이유가 나타난 이유는 기본적으로 수요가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이 사무실을 쓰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지고 경기 침체고 금리 인상도 있겠지만, 일단은 첫 번째로 안 좋아지기 시작을 한 게 재택근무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사무실에 나와서 출근할 이유가 계속해서 줄어들기 시작을 하고, 그렇게 되면은 사무실이 클 필요가 없고 심지어는 사무실이 필요가 없는 사업장도 생기기 시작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재택근무가 형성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사무실에 대한 수요가 떨어지기 시작을 했고, 두 번째로는 경기가 침체가 되기 시작을 하면서 이 기업들이 폐업을 하거나 사무실을 빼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무실에 대한 공실이 더욱더 늘어나기 시작을 하고, 아니나 다를까 세 번째로는 금리 인상이 커지기 시작을 하면서 이 대출에 대한 규제가 더욱더 커지기 시작을 하고 대출 연장 또한 은행에서도 해주기가 부담스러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지금 부실채권이 몇 개가 될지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해서 연장을 해줘야 되느냐, 늦기 전에 빨리 회수라도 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대출이 새롭게 연장이 되지 않거나 신규 대출이 막히고 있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에 대한 수요도 줄어들고 있고 이제 임대에 대한 수요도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공실이라는 리스크가 굉장히 커지고 있죠. 이 건물도 공실이 지금 75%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지금 이러한 이슈들 때문에 사무실, 부동산에 대한 위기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사실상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나라가 더 심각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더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그나마 우리나라는 미국보다는 금리는 낮은 상황이라서 3.5% 스탠스를 유지를 하고 있지만 지금 미국보다도 더 위험이 되고 있는 이유는 우리는 인구 절벽에 대한 위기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가격이 형성이 된다라고 했는데 이 수요가 더욱더 줄어들 전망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우리는 과연 부동산에 대한 투자를 계속해서 믿고 시작을 할 수가 있을까? 가격이 많이 내린다고 하더라도 지금이 과연 바닥일까? 아니면은 정말로 이제는 부동산의 시장이 끝나고 나서 다른 재테크로 수급이 쏠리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그런 기점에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 분포도를 보면은 이게 21년도 기준으로 통계치가 나왔던 얘기인데 지금 50대에서 60대 사이가 가장 많죠. 그래서 쉽게 설명을 하면은 베이비붐 세대가 요 정도 되고요. 그리고 가장 많은 인구 분포도를 가지고 있는 게 이제 X세대, 그리고 한 요 정도 세대가 이제 M세대, 밀레니엄 세대고 나머지가 Z세대죠. 그래서 지금 세대가 베이비붐 세대, X세대 이 두 세대를 합쳐가지고 MZ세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우리가 이 인구 분포도만 보더라도 너무나 X세대에 밀집되어 있는 인구수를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가 지나고 나서는 갑작스럽게 잠깐 반짝을 하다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인구 분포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X세대도 위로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서 세대 교체가 이뤄진다라고 하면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적은 인구 분포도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시간이 흘렀을 때를 생각을 하면은 이 세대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 밑에 있는 세대들이 이렇게 된다면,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는 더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서 인구 절벽에 대한 문제가 유지가 된다면은 여기에 대한 문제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지금 가장 많은 인구 분포도가 뭐 80대에서 뭐 70대 이상, 90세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여기 세대는 이제 경제적 활동을 할 수가 없는 인구가 돼버리는 거고요.
여기서 이만큼 많이 일하던 세대들이 여기밖에 안 남았다 보니까 이제 중년에서 지지를 할 수 있는 세대들도 줄어들 수밖에 없고, 경기를 부양하면서 끌고 가야 되는 일꾼들은 이제 가장 적은 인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새롭게 올라와야 되는 인구들도 높아지지 않고 계속해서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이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인구는 줄어들기 시작을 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구가 줄어든다는 건 결국에는 부동산의 수요도, 살아가는 이 집에 대한 수요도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 시대가 오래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제 10년, 20년만 바라보더라도 세대 교체에 대한 사이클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이고, 그 세대 교체가 나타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부동산에 대한 수요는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때는 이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요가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여기에 따라서 공급은 못 따라간다라고 하면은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반대로 이제 수요가 줄어들기 시작을 하고 공급은 계속해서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었다 라고 하면은 가격은 계속해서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는 수요가 많아서 거기에 맞춰놓은 공급을 채워놨는데 갑자기 수요가 뚝 떨어진다 라고 하면은 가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많이 올랐다가 이 공급망에 대해서 공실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수요가 뚝 떨어지기 시작하면 가격도 계속해서 뚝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왜냐면은 X세대만 하더라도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요때까지는 주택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M세대는 어땠죠? 1인 1가구. 이게 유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더 많은 주택들을 더 공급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태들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X세대도 집이 많이 필요했고 M세대도 집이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제 내가 내 집 마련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시대가 되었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 결국엔 세대 교체가 된다. 근데 남아있는 게 Z세대가 이제 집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 X세대만 빠지더라도 Z세대가 들어갈 수 있는 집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비싸게 웃돈 들여가지고 집을 구매할 필요가 없이 너도 나도 내가 필요하면은 필요에 의해서 내가 살 집은 충분히 살 수 있는 시대가 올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수요는 줄어들기 시작을 할 거고 공급은 이미 최대한 맥시멈으로 채워놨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로 생각을 했을 때는 미래가치 프리미엄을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우리는 부동산을 투자한다. 이젠 너무 늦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미래가치 프리미엄의 가격이 붙기 시작을 하면서 움직이는 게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미래가치로 가격이 형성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앞으로도 수요가 계속해서 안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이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마냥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내가 부동산 매매를 무리하게 부채를 껴서 할 필요는 지금 당장은 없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생각하는 미래에는 정말 집과 사무실은 부동산에 대한 거래는 내가 진짜 필요한 사람들, 내가 살 집이 필요하고 내가 사업할 가게가 필요한 그런 사람들이 이제 건물을 매매를 하고 상가를 매매를 하고 집을 매매하는 그런 수요만 늘어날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이거를 투자 명목으로 하기에는 그만큼에 대한 내가 비싼 웃돈을 주고 팔기에는 여러 가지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그리고 가격이 오를 만한 요소들이 계속해서 줄어들다 보니까 부동산에 대한 매력 투자 포인트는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계속해서 주식 투자를 끊임없이 연구하고 공부하고 나의 자산들이 계속해서 증식을 하기 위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새로운 재테크를 위해서 주식 시장으로 돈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새로운 큰 손들이 많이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처럼 부동산에 대한 쏠림이 많은 자금의 특성이 이제 주식으로 증권으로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서 미국처럼 유동성이 풍부하게 상승 방향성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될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 주식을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에 대한 분위기 자체가 미래 가치로 봤을 때 굉장히 유리한 환경으로 만들어지고 있다. 부동산이 사라진다라고 하면은 집을 마련하기도 굉장히 좋아지기 시작을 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주식 투자에 대한 자금이 쏠리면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더 유리한 환경이 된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지금 현상은 투자 포인트로 봤을 땐 나쁘지 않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 인구 절벽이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좀 걱정을 해야 되는 게, 인구 분포도를 봤을 때 밀집도가 서울만 시빨갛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나머지는 뭐 파란색도 있고 뭐 노란색도 있고 지금 이게 계속해서 이쪽으로 색깔이 내려갈수록 사람이 적다는 건데 서울에만 엄청나게 몰려있는 특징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마 서울에 대한 집값은 별개의 얘기일 거예요. 10년, 20년이 지나더라도 이 거기에 대한 프리미엄 가치가 붙고 희소성은 항상 서울에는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수도라는 집값의 가격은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지방이라든지 이 경기권, 이 부근들, 이 파란색과 노란색이 많은 이 부근들에 대한 인구는 더 떨어진다라고 친다고 하면은 이게 지역이 소멸이 될 수도 있고 인구 절벽에 대한 문제점이 더욱더 빠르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지방에서는 빠르게 폐교가 나타나는 지역들도 굉장히 많고요. 뭐 시에서 사람이 너무 없다 보니까 정부 지원을 통해서 집을 그냥 오기만 하면은 이주하는 청년들한테 무언가를 주겠다라고 정책을 보여주는 지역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지역에 대한 인구 격차가 너무나 커지다 보니까 지역적인 문제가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계속 심화가 되면 무슨 현상이 나타나느냐, 장사도 못해요. 인구가 없다 보니까 우리가 장사를 하거나 뭔가 판매를 하고 싶어도 이 지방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 그러면 내가 장사를 하기 위해서는 뭐 여기 수도권이나 뭐 대구, 부산, 광주, 뭐 광역시라든지 아니면 이게 서울로 아예 가버려서 여기에 사람이 밀집되어 있는 곳에서만 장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더 한쪽으로 몰리기 시작을 할 거고, 그러면 나머지 지방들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타나면서 시장 경제 체제가 다 어려워지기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기 위해서는 시장에 대한 좀 분산 효과를 많이 만들어내야 되고, 요새 들어서는 지역 여러 개를 그냥 하나의 지역으로 통합을 시켜버리는 그런 정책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뭐 청주랑 충주랑 뭐 이런 충청도 다 합쳐가지고 하나의 지역으로 보는 것처럼 계속해서 인구가 부족하다 보니까 인구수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지역을 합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우리 주식 투자 포인트로는 좋은 현상일 수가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의 미래 가치를 봤을 때는 계속해서 인구 절벽에 대한 문제는 더욱더 심각해지고 있다. 단순히 기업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이라든지 장사를 하는 이런 사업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문제점이 크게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도 계속해서 포인트를 잡아가야 되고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쉽게 미국과 비교를 해서 우리나라 부동산 경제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제가 예상하는 흐름대로 부동산에 대한 자금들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너도 나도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시기가 오고, 너도 나도 집 한 채씩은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세상이 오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시대가 올 때까지는 계속해서 시장에 대한 공부를 끊임없이 하셔야겠죠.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